아름다움을 잃지 않는 바다와 숲. 타고난 것만으로 아름다움을 가질 순 없습니다. 탄생과 성장을 이어가며 보이지 않는 정성으로 반드시 만들어지죠. 끊임없는 노력, 빈틈없는 솔루션, 피부를 향한 우리의 진심. 더마펌, 피부는 만들어진다. 모든 피부는 아름다워질 수 있다는 믿음으로 이천이 년 더마펌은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십이 년 해외 사업 진출로 글로벌의 발판을 만들고 우리가 만드는 우리의 솔루션으로 더마 코스메틱의 새로운 기준이 되고 있습니다. 더마펌의 알앤디는 집요한 혁신가 정신을 상징합니다. 세계의 연구랩에서 오 대 핵심 기술을 집중 연구합니다. 이십 종 이상의 펩타이드 라이브러리를 기반으로 한 고기능성 펩타이드 연구와 마이크로바이옴 기술 확보로 더 건강한 피부 구현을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유효 성분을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나노 리포좀, 천연 기능성 소재 plant exosome, 화장품 성분을 안전하게 피부 세포에 전달하는 엘엔피 기술력까지. 더마펌의 오 대 핵심 기술을 바탕으로 차별화된 고기능성 더마 코스메틱을 향해 한 발 더 앞서갑니다. 지금도 건강한 피부를 위한 더마펌의 끊임없는 연구 및 제품 개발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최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갖춘 더마펌 스마트 팩토리는 더마 코스메틱의 안전성과 신뢰성을 키웁니다. 코스메틱의 핵심인 물 정제부터 철저하게 관리하는 원료 보관 환경과 정확한 칭량, 대용량 제조 설비를 갖추고 충진 및 포장까지 원스톱으로 생산하는 고효율의 full cell line을 완성합니다. 또한 최첨단 창고관리 시스템 등으로 효율적인 물류 관리를 실현하였습니다. 일반 화장품에서 의료기기까지, 원료부터 완제품까지 엄격한 품질 관리로 더마펌의 가치를 만들어갑니다. 최초와 최고의 타이틀을 향해 더마펌은 한국을 넘어 중국, 일본, 미국, 동남아 등 세계 삼십여 개국에 뻗어나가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 시장의 성공은 더마펌의 잠재력을 드러낸 대표 성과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알리바바 연간 거래액 기준 한국 전체 브랜드 칠 위, 글로벌 derma cosmetic 브랜드 십이 위를 달성하며 육십 퍼센트대 고성장을 기록하였습니다. 이천십구 년 출시한 울트라 수딩 알포 라인은 누적 판매 천육백만 개를 돌파하며 육 초에 한 개씩 판매되는 글로벌 스테디셀러가 되었습니다. 더마펌은 이천십팔 년 중국 시장에 본격 진출하여 우수한 제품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중국 시장의 성공을 기반으로 일본, 미국 등 글로벌 시장으로 뻗어가고 있습니다. 한층 강화된 고객 접점 커뮤니케이션을 통해 글로벌 넘버원 derma cosmetic의 성장을 이뤄낼 것입니다. 촘촘한 더마 솔루션으로, 집요한 혁신가 정신으로, 우리의 진심으로 좋은 피부를 설계합니다. 그렇기에 모든 피부는 아름다워질 수 있습니다. 피부는 만들어진다. 더마펌.